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케냐에서 온 엘비스 체크인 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하루라고 합니다. 오늘은 고흥 왔습니다.
고흥.
네, 고흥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야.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하나씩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가보겠습니다. Check out!
고흥 여행.
갑시다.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사장님이 혹시 이거 우리 궁금했는데 뭐가 들어가 있는지 어떻게 하는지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여기 김치라고 했거든요.
아, 김치라고.
네.
네, <laughs> 그래서 네.
우리 궁금한 거 한번 풀어볼까요?
아,
아, 네.
네, 그러죠.
그래도 돼요?
봅시다.
오! 와우.
와. 이거 뭐예요?
석류예요.
아, 석류.
네. 한번 맛 한번 볼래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궁금해요.
그러면 먹어봅시다, 한번.
응.
와, <laughs> 이거 와인 아니에요?
오, 와. <laughs>
예, 청이에요. 석류청.
아,
그럼 여기까지 왔으니까
네.
네.
직접 따고 또 그걸 딴 걸 가지고 이렇게 청을 담아보고 하는 데까지 한번 같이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진짜요?
오.
네, 그렇게 합시다.
그래도 돼요?
그러면
와.
사장님, 저거 석류예요?
아, 맞아요. 석류예요.
어메,
진짜요?
네.
엄청 크네요. <laughs>
그래요?
와, 이쁘네. <laughs>
이 석류알이 이 안에 몇 개 있는지 알아요? 석류알이 365개인데 이걸 언제 다 뺄 거예요?
오.
1년 동안 뺄 거예요?
아, <laughs>
자, 요 부분, 크라운 부분 위를 약 5cm 정도를 밑에 두고 원을 그리세요.
네. 네.
깊게 칼을 넣지 말고 그 다음에 이걸 따게 되는 거예요.
오.
따고 동서남북으로 동, 서, 남, 북으로 칼집을 넣은 다음에
오.
이렇게 해가지고 손바닥에 올려놓고 아까 요걸 이용하는 거죠.
네.
자,
어? 오?
와.
<laughs> 오.
어때요?
와. 이렇게. 오, 부드러워요.
천천히 너무 많이 자르지 말고 일단 석류알을 이렇게 가지런히 까놓은 걸 가지고 구람수를 잰 다음에 그 구람수 대비 1:1 설탕을 넣어서 그걸 골고루 버무려 줍니다.
아.
자, 설탕을 넣어준 다음에 자, 이걸 손으로 골고루
손으로? 아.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항아리에 75일에서 90일 동안 숙성을 한 다음에 그걸 꺼내서 따라서 우리가 청으로 음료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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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은 못 먹어요?
먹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지금 목적은 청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아.
그 청을 만든 다음에 먹는 거예요. 작년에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오, 다르네.
진짜?
진짜요. 이거 똑같은 석류?
와.
색다른 맛이죠?
대박.
진짜 대박이다.
와.
색다른 맛이죠?
네네네.
와우.
아까 우리 깐 거 있죠?
네, 맞습니다.
담았죠? 그 담은 걸 내년에 여러분들이 오신다고 그런다면 그대로 놔두었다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 맛있는 맛을
오.
오.
볼 수 있도록 제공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이렇게 맛있어.
당연하죠.
네, 꼭 오세요.
물론 와야죠.
네, 와서 보세요.
와. 사실은 저는 우주공학과 재학 중인데요. 저희 나이지리아도 이런 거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진짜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대학교 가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런 청소년 우주센터 있어서 엄청 좋은 거예요.
네.
네.
이번 캠프의 주제는 우주를 보는 인류의 도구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이론적으로 연주시차 측정을 해보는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화성 탐사 로버를 이용해서 직접 조정을 해보는 시간, 야간에는 관측하는 시간, 총 3개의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다리 밑으로 쭉 뻗어볼래요? 뛰지는 말고 아래로 발 쭉 뻗어보세요. 지금 탑승을 했는데 아무래도 달의 표면 중력이 지구에서의 표면 중력보다 더 약한 것을 체험해보는 거라서 뛰어보고 나서 이제 내려와서 걸을 때 조금 다를 거예요.
네. 네. 아.
그것까지 느껴볼 수 있게 쭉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내려와서 그때의 내 몸무게, 몸의 변화 같은 것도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패스워드.
오!
아닙니다.
오, 엄청 좋아요. 이거 그냥 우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아, 제가 우주 갈 준비 다 됐네요. <laughs> 아.
자, 한번 이제 내려와서 안전벨트 풀고
네.
와.
달에 갔다 왔을 때랑 지구에 딱 도착했을 때의 그 느낌. 걸어다니기 편한가요? <laughs> 조금 몸이 무거워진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와.
저 원래 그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 우주비행사라는 꿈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직접 이렇게 달에서 걷는 체험 해보니까 진짜 그 뭔가 꿈 이루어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정말 신나고 재밌었어요.
힘들면 바로 말하세요. 바로 세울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어때?
재밌어. <laughs> 재밌어.
재밌다고요? <laughs> 너무 집중해서.
기분이 어때요?
아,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예.
네.
아, 근데 저는 원래 놀이기구 많이 타서 <laughs> 이거는 괜찮았어요. 네네.
사실 아까도 말했지만 실제 훈련 장비보다는 훨씬 약하게 만들어 놓은 거여서 아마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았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네네.
지구에서 본 오로라도 환상적이죠. 극지방의 차가운 밤하늘을 빛으로 물들이는 오로라는 아름답고 신비로운 대상입니다.
우주는 인간의 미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청소년들이 미리 이렇게 체험할 수 있고 이거 깨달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엄청 좋아요.